한 번 더. 뭐야! 우리 팀 망했어요.
와, 형 조심해, 조심해.
야, 너무하다.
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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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와, 우리의 리더. 클로저, 클로저.
야, 이거 너무.
밀자, 밀자, 밀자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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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그만 뿌려요.
파, 파티잖아요.
너는 너무 웃겨.
파티!
파티!
아, 피부가.
혹시 호호세요?
그
오줌이래, 오줌. 우리가 이겼어, 우리가 이겼어.
내 이름이에요.
뭐라고 해? 빅매치. 네?
야, 든든하네.
저희 좀 더, 좀 더.
아, 감사합니다. 내가 안 들었어.
나 이런 광경 처음 봐.
아, 이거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.
그러니까요.
예.
아, 이거 이거 좀 아닌데요?
예, 자, 약간 좀 이거 기만이에요.
그렇죠.
예.
하나, 둘, 셋.
뭔가 저도 한번 이런 거 해보고 싶 멤버들 뭐
잠깐만.
어, 근데 없다. 키노 키노.
예쁜 꿈 꾸고 푹 자요. 우리 금방 만나요. 사랑해. Universe all around the world. This is uh, it's time to say goodbye. Have a good night, sweet dreams, and I will see you around. <laughs> 안녕. 잘 자.